원래 처음부터도 빛나는 조연 아니셨나요?
처음에는 또 시작은 또 주연으로 또 시작을 했어요.
처음엔 주연으로. 네.
어, 그랬다가 하는 드라마들이 다 잘 안 됐어요.
네.
그러면서 다시 코믹한 캐릭터로 좀 살아남기 위해서 어, 또 어느 정도 좀 자리를 잡았죠.
네.
예.
드라마나 영화에서, 드-, 영화도 처음에 바로 상 타셨죠, 신인상.
영화도 예, 가슴에 돋는 칼로 슬픔을 자르고라는 어, 굉장히 좀 어, 예, 강렬한 영화였죠.
네. 그때부터. 네. 그러면 뭐 연기 시작하자마자 배우로서는 이렇게 자신감 충만해지는.
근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 그러고 나서도 이제 드라마를 하면 잘, 연기를 잘해야 되는데 잘 못하더라고요.
스스로 보기에요?
예, 어색했어요. 그, 뭐 부잣집 아들이면서도 약간 의식이 있는, 어, 그러면서도 좋은 건 다 있었어요. 의사, 의대를 다니면서 그림을 그리고, 어, 그런 주인공들, 그런 거가 했는데, 아, 너무 안 어울렸던 것 같아요.
초반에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럼 불편하셨어요? 남의 옷처럼?
그, 불편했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 불편했던 것은, 어, 무슨 벤처기업 사장님, 젊은 사장, 혼자 성, 성공한, 머리가 굉장히 똑똑한.
네.
어, 그러면 옷도 잘 입어야 되고요.
네.
옷 태도 나야 되고, 양복 입은 태도 나야 되고. 근데 안 나는 거예요.
네, 네.
머리표도 잘 안 나요.
아, 네.
<laughs> 아, 그래서, 네, 지금은 좀 오히려 좀 낫죠.
안 나셨어요?
그래서 정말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어, 연기도 굉장히 경직됐고.
네. 그러면 처음에 그렇게 신인상을 받으시고, 어, 출발은 참 좋았는데
음.
반응도 별로고 나도 계속 불편하면 진짜 힘드셨겠어요. 내가 이거 연기 계속 해야 되나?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고요.
그래서 굉장히 어, 이런 생각이 들었죠. 남들은 뭐 신인상도 받으면 잘 된다 그러던데 어, 상도 받았고.
네.
근데 계속 뭐 주연을 몇 번 방송국에서 썼는데 영 시원치 않고, 어, 그러면서 다시 예, 역할에 점점 좀 밀려, 밀려나고, 그러면서 그때 그런 생각을 하게 됐죠.
네. 네.
야, 어쩌면 연기자가 내 꿈이었지만 내 꿈은 여기까지인가 보다.
네. 네.
그러던 즈음에 그것을 더 또 외부적인 상황이 그렇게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또 닥친 일이 있었습니다. 제 친형이 어, 엠비씨 카메라 감독이었어요, 드라마.
어떤 건데요? 네.
예, 근데 제사공화국 촬영하면서 사고로 돌아가셨어요.
아, 네.
그때가 어, 어, 굉장히 젊은, 젊은 날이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제가 본의 아니게 장남이 돼버린 거죠. 그리고 아버지께서 하시는 사업이 있으셔서 형이 십 년 근속하고 나면 십 년 휴가 뭐 그런 게 있나 봐요.
네, 네.
어, 방송국에서.
네. 어, 있어요.
음, 그것까지만 하고 그만두겠습니다 하던 해의 마지막이었어요.
예. 네.
추석을 앞두고.
제 가족으로서는 너무 충격이었겠네요.
어. 그래서 나도 그런 어떤 내 연기자로서의 한계도 느끼고 해서 아, 여기서 그만하고 형이 아버지를 도와드리기로 한 거를 내가 해야 되는구나 라고 주변에 친척분들이 많은 얘기를 하셨어요.
네. 아. 네, 네.
그래서 나도 그러기 너무 싫은데 어, 현실은 그렇지만 내 안에는 뭔가 그래도 난 아직 더 잘할 수 있어라는 마음이 조금은 남아서 꿈틀거리고 있는데 어, 그걸 포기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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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던 시절이 있었죠.